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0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리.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8장 17절부터 9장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 에시온 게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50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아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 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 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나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 솔로몬의 지혜와 부와 명예가 이스라엘을 넘어서 국제적으로 열방까지 이르게 되었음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두로왕 후람은 성전 건축할 때도 이렇게 적극적인 협력자로서 나왔었는데 성전 건축 이후에도 이 두로왕 후람은 솔로몬과 교역도 하고 솔로몬이 또 이스라엘이 국제무역, 해상무역 하는 데 있어서도 또 협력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솔로몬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이 솔로몬이 매우 지혜 있는 왕으로 세워진 것을 보았기 때문에 적극적인 협력자가 된 것이죠. 더 나아가서 이 스바 여왕의 방문을 통해서 솔로몬이 정말로 지혜와 부와 명예가 국제적으로 열방까지 정말로 널리 알려지게 된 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들은 이 스바 여왕이 방문을 하게 되는데 단순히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대단할까라는 궁금증만으로 스바 여왕이 방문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스바라는 지역이 예루살렘에서는 대략 2250km 정도 떨어진 이 지역으로 추정됩니다. 오늘날 예멘 지역으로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 먼 거리를 이 단순한 호기심, 정말 그 사람이 그럴까? 라는 그것 때문에 이렇게 많은 경비를 들이고 시간을 들이고 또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여왕이 직접 방문했을 것으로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아마 솔로몬에 대한 소문, 또 솔로몬이 이렇게 국제무역을 후람과 협력을 통해서 국제무역, 해상무역을 하게 되면서 아마 국제사회의 신흥 무역국으로 이렇게 이스라엘이 발돋움하게 됐을 것이고, 그로 인해서 그 신흥 무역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는 이스라엘과 어떤 이 교류를 위해서 무역이나 우호관계, 정치적인 우호관계, 또 경제적으로는 무역하는 데 있어서 협력관계 등을 맺기 위한 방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충분히 생각이 되는데 성경에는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솔로몬의 이 업적, 솔로몬의 정치적 또는 외교적인 성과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어요. 성경의 관심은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임 받았는가, 거기에 관심이 있고 그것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내는 데 성경의 목적이 있지, 사람의 성과를 드러내는 데 목적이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내용까지는 세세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 것이죠. 어쨌든 예루살렘에 도착한 스바 여왕은 솔로몬에게 어려운 질문을 합니다. 그가 궁금했던 것들을 다 질문하는데 솔로몬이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분명히 가르쳐 주죠. 역대기의 기록 말고 열왕기의 기록을 보면 솔로몬의 이 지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잠언이 3,000개고 그가 지은 노래가 1,500곡, 또 각종 동물, 식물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었다라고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의 해박한 지식, 지혜를 직접 확인하게 된 스바 여왕은 이제 그것을 인정하게 되는데, 자기가 소문으로 들은 것보다 더 뛰어나다. 솔로몬의 지혜로움은 진실로 그러하다라고 하면서 소문이 오히려, 소문은 보통 과장되게 되어 있는데 솔로몬의 이 지혜에 대해서는 오히려 소문이 실제보다 절반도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매우 이 솔로몬의 지혜로움을 인정해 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 지혜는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 1000번제를 드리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을 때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함으로 인해서 얻게 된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이런 지혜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역대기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것입니다. 솔로몬이 어떤 업적을 했느냐라는 것보다 솔로몬의 지혜로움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분명히 교회에게, 성도들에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지혜를 주시는 분이죠. 한 나라의 왕도 국제적인 이 지혜자로 인정받게 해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베푸신 지혜의 결과다라면 오늘 우리도 분명히 하나님께 이러한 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사모하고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날 이 사람의 지식, 사람의 지혜라고 하는 것들이 세상에 발달하면서 학문이 발달하며 과거보다 더 많은 정보들이 넘쳐나는데 그런 것들을 접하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지혜가 굳이 필요하지 않은 것처럼 세상에 있는 지혜를, 세상에 있는 지식을 얻기에도 시간이 부족하고 그것도 다 못 얻기 때문에 세상에 있는 것으로 충분한 것처럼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결코 세상의 거짓에 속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스바 여왕은 이 솔로몬의 지혜를 인정하면서 그의 신하들을 향해서 부러움을 표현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복 있는 사람이다. 신하들을 향해서 복 있는 사람이다. 7절에 보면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라고 하면서 솔로몬의 진실이, 지혜가 진실로 그러하다라고 하는데 그것을 인정하면서 이제 솔로몬 주변에 있는 자들은 그래서 복 있는 자들이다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부러워하게 되는 것이죠. 이 부러움이 오늘 우리에게는 사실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군가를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부러움의 대상이 바로 우리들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신, 지혜와 지식, 모략과 재능으로 충만하신 만왕의 왕 되신 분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것도 영원히 함께 하시죠. 우리에게 걸어가야 될 길, 세상이 결코 보지 못하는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면서 영원을 살아내는, 영원을 또 준비하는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마음 가운데에서 우리를 가르치시는 분이 바로 이 지혜의 왕, 만왕의 왕이십니다. 늘 그분과 함께하면서 그분의 가르치심을 받고 있으니 우리는 정말로 복 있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복 있는 줄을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솔로몬의 신하들이 과연 솔로몬과 함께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진짜 복받았다라고 생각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으니까요. 근데 이 인생이 참 희한하게 가까이 있으면 귀한 줄 몰라요. 꼭 없어 봐야 그 가치, 소중함을 알게 되죠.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 우리는 그 은혜를 분명히 누리고 있습니다. 다니엘 기도회를 진행 중에 있는데, 다니엘 기도회 매일 이 순서에 보면 사랑의 헌금을 하는 순서가 있는데, 그 사랑의 헌금하는 대상자들은 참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매일 새로운 사람들의 소개를 받으면서 사랑의 헌금을 드리는 순서를 갖게 되어지는데, 매일 사람이 바뀌거든요. 이 정말로 어려운 나면서부터 또는 어떤 불의의 사고로 그런 고통, 어려움을 겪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이 자녀가 희귀병을 앓고 있던 어떤 집사님이 뭐 저한테 개인적으로 한 건 아니고 이제 주변에 좀 마음이 많이 어려우니까 이 카톡으로 좀 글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보낸 것 같은데요. 이제 고등학생 나이인데 이제 자녀를 놔줘야 된다는 거예요. 의사의 최종 진단이 이제 더 이상 오히려 아이가 고통만 받는 것이지 그냥 놔줘야 되겠다라고 의사가 이야기했다라고 하면서 지금까지 버텨준 것만 해도 너무 잘한 것이다. 엄마가 정말로 이 가까이 옆에서 잘 돌봐왔고 예수 믿는 걸 아니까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신 것이다 라고 할 정도로 아이가 이제 오래 그래도 희귀병 치고 오래 이렇게 버텼는데 그걸 하는 이 그래도 떠나보내야 되는 엄마의 마음을 이렇게 좀 복잡하지만 그러나 수긍할 수밖에 없고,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래도 지금까지 이렇게 지켜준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그런 이 글을 이렇게 보냈는데요. 주변에 둘러보면 이렇게 건강하게 호흡할 수 있는 것, 이렇게 그냥 내 손 내 발로 행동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고 뭔가 아픈 사람에게는 기적이라는 거예요. 사랑의 헌금의 대상자들에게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그 아이들이 건강하게 되게 해달라라는 거예요. 기도 제목이. 그러면 우리는 일상이 기적이에요. 그런데 그걸 기적이라고 여기지 않는 것이죠. 참 이것이 인간의 어리석음입니다. 인간의 한계죠. 하나님이 분명히 영으로 우리 가운데 계시면서 우리에게 걸어가야 될 참된 길을 분명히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복 있는 것인 줄도 모르고 그것이 복인 줄 모르다 보니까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 하나님의 감동하심과 가르치심을 무시할 때가, 간과할 때가 매우 많이 있는 것이죠. 이렇게 설교하고 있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성경을 읽다 보니까 에베소서 5장 말씀을 읽었는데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주일날 설교할 때 소개했던 그 제자가 쓴 글에 그게 있거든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는 설교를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해놨는데요. 분명히 말씀을 알고 있고 이 시간의 때가 악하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시간의 제한을 받는, 악하다라는 것은 불완전한 것을 성경은 일컫기도 하는데요. 그런 시간이라는 이 제한된 삶을 사는 인생이 그 시간의 소중함을 분명히 기억하고 가치 있고 의미 있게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도 부족한 것이 바로 인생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하는, 그런 제 자신을 오늘 새벽에도 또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설교해도 하나님의 가르치심, 감동하심을 여전히 간과하고 있는 제 자신이다라는 것이죠. 이게 인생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복 있는 자인지를 되새기면서 우리 안에서 우리로 하여금 걸어가야 될 길을 가르치시는 그 지혜의 왕의 가르침, 그것에 삶과 귀를 기울이고 또 그 가르침에 온전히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로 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더욱 풍성히 누릴 수가 있는데, 그 성령 하나님의 가르치심과 감동하심을 잘 분별하고 더 민감하게 그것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는 이 기록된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자꾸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쌓아야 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가르치심과 감동하심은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이라는 이 방법, 방편을 통해서 우리를 감동하시고 가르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면서 말씀을 자꾸 마음에 쌓는, 마음에 새기는 사람이 더욱 성령 하나님의 가르치심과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하루도 성령 하나님의 가르치심과 감동하심에 순종하는, 또 그러한 삶을 살고자 시간이 주어지면, 아니 시간이 주어져서가 아니라 정말로 이것이 더욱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위한 것임을 분명히 인정함으로 인해서 시간을 내서 성경을 읽고 성경을 묵상하면서 성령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사모하고 따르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베푸신 솔로몬 왕의 지혜로움을 먼 이국 땅에서부터 찾아온 스바 여왕을 통해서 인정받게 하시고, 스바 여왕의 입술을 통해서 그 지혜의 왕과 함께 있는 것이 복 있는 것임을 분명히 가르쳐 주신 주님, 솔로몬 왕보다 더 지혜로우신, 아니 솔로몬 왕에게 지혜를 주신 지혜의 근본, 지혜의 원천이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직접 감동하시고 가르치고 계시다라는 것을 되새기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므로 솔로몬 왕의 신하들보다 오늘 우리가 훨씬 더 복 있는 자들임을 분명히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주님, 이 복 있음을 잊지 않고 그저 복 있다라는 것만 생각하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을 온전히 누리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주의 말씀 가까이 하고 묵상하고 암송하면서 자꾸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의 말씀을 쌓고 새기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감동하시고 가르치실 때에 온전히 깨닫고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정말로 지혜의 왕과 함께하는 지혜의 왕의 가르치심과 감동하심을 따르고 있음을 정말로 삶으로 살아냄으로 인해서 세상 가운데 보여주고, 스바 여왕에게 솔로몬의 지혜가 인정받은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가 세상으로부터 인정받게 되어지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어리석음이 도리어 하나님의 지혜로움을 의지하는 계기와 기회가 되게 하시며, 우리의 어리석음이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로움을 더욱 밝히 드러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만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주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복 있는 자임을 기억하고 정말로 복 있는 자답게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이를 위해서 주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주의 말씀을 자꾸 마음에 새기는 오늘 우리 자신이 될 수 있도록, 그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실 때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수험생 자녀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코로나19의 종식을 위해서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도 우리 주님 세 번 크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